깊은 산사의 첫날밤. 별빛보다 더 맑은 침묵 속에서 나는 내 마음을 마주했습니다.
봉암사 이야기 팔 편 봉암사 첫날밤. 가까이서 보는 희양산의 기세가 정말 힘차고 곧게 뻗어 있어 마음에 들었다. 삼각형의 모습을 그대로 빼닮은 시원한 돌산이었다. 법당 밑에 삼 층 석탑은 오랜 세월을 말해주듯 이끼가 서리고 색깔은 퇴색되었으나 고풍을 자랑하고 있었다. 밤하늘은 적막과 고요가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바람소리는 속세의 먼지를 날려보내는 것 같았다. 잠을 자려고 했으나 잠이 오지 않았다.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수많은 생각과 생각들이 스쳐 지나갔다. 생각이 바뀔 때마다 때로는 미소가 흘러나오고 때로는 씁쓸한 느낌을 느끼면서 생각은 쉬지 않고 꼬리를 물고 이어나아갔다.
하늘을 쳐다보니 별들이 이처럼 맑을 수가 없었다. 이렇게 별들이 우리 가까이 있는 줄 몰랐다.
어떻게 주지스님, 조지스님 조남도 모르고 여기까지 왔습니까?
예, 그냥 발길이 이곳으로 닿아오게 되었습니다.